아, 두 분이라니요? 왜 두 분이에요?
우승하겠습니다.
우승할게요, 진짜.
아. I love Thailand and Macau and Hong Kong and China and Korea.
Sparta.
받으신 검은 잘 보관하고 계시죠?
네.
조건에 맞는 외국인을 일곱 명 데려오세요.
외국인 일곱 명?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아, 너무 쉽다. 일곱 명이요?
하하보다 키 큰 외국인을 찾아.
제일 쉽다, 제일 쉽다. 안경 쓴 외국인을 찾아오세요.
아, 이건 너무 쉽네.
쉽다. 이거 제일 어렵다.
마카오 분이시잖아요. 예.
외국인을 찾기 전에
예. 뭐 있다.
전혀.
미션 중이에요.
외국인 스파이? 아니, 두 분이시니까 지금 좀 불리하셨잖아요, 그죠?
하루 종일 꼴등이 당연했어요, 형, 우리.
수적으로 너무 그럼.
그래서 한 분이 여러분의 팀으로 영입이 되실 겁니다.
네. 아, 네.
그분은 꽃다발을 들고 있을 거예요.
찾아야 돼.
꽃다발을 들고 있는 그분을 찾아서
꼴등 게스트분을 찾고
먼저 찾아서 외국인을 찾아가자. 가세요.
미리부터 이런 거 해주지. 나 오늘 러브라인 하려고 작정하고 왔어요.
아이돌 아니겠어, 아이돌? 어? 꽃다발, 꽃다발. 꽃다발. 꽃다발 아니지?
아, 안 계시는데?
되게 수줍어하면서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 야, 왜 이제 왔어? 왜 이제 왔어? 야, 뭐 이렇게 멋지게 하고 와, 우리 만나러 오는데. 야, 다시 딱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해요! 진짜 뭐지? 야, 진짜 뭐지? 야, 우리가 무슨 취급을 당했는 줄 알아? 어?
아니, 왜 둘이야?
다시 딱 떠나지 않는다고 약속해! 너 우리 거야. 넌, 야, 우리 지금 칼 하나도 없어.
형, 우리 팀이 없는 거야, 그러면?
빨리.
아, 시간 없어요. 아, 왜 이래?
아, 정말 지금 외국인 찾아야 된단 말이야.
아, 진짜?
나 오늘 하루 종일 저 위에
너 설마 발 다친 거 아니지? 형, 미안하다. 아, 너 지금. 야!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생각해봐야 되는데.
아, 저 미안한데.
저를 발 다친 거 맞아?
아니, 저는, 아, 내가 약간, 약간 불편할
발 다친 거야? 아, 나.
아, 죄송한데 김종국 씨죠?
뿐이라고. 아,
아, 예. 방송에서 많이 봤어요.
예.
제가 지금 사람을 잘못 착각해서.
아, 그게 아니고.
아, 아니, 아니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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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니.
이거 왜 돼? 이게 몸이 다가 아니잖아.
아니.
이게 또 마인드가 맞아야 돼, 팀은.
아니, 형은 몸이 다여요.
잠깐, 약간 불편할 뿐이야, 형.
아, 그지? 다 나름 할 수 있지.
약간.
약간 불편하면 발로 한번 차봐도 돼요.
에이, 그럼. 아니, 발로 차는 게 어딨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야, 한번 한번 밟아봐도 되니?
아, 그러지 마.
아,
잠깐 있어봐.
이거 봐, 시중까지 다 던져요.
야, 야,
야, 어때? 어때?
살아있다, 살아있다.
어때?
야, 살아있다, 살아있다.
괜찮지?
김종국,
괜찮지?
맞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야, 빨리 입혀, 입혀.
이 정도면 괜찮지? 이 정도면 어.
아, 우리가 얼마나 화가 야, 진짜.
알았어.
야, 지금 검 하나씩 다 들고 있단 말이야.
아, 겁이 없어?
네.
아, 뭐 했어?
없어, 우리.
겁을 찾았어야지.
야, 수적으로 얼마나 열센데.
우리 진짜 여기저기 아, 사람들이 나한테 우리한테 말도 안 시켰어요.
아, 진짜 열받아.
나 진짜 정말 설랐어. 왜냐면
나 우리 방송에서 지금 처음 나오는 거예요, 석진이 형이랑 나랑.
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광수입니다.
두 명이
저희 마카오 왔어요. 저희도 있었다고요.
어, 이쪽 분들이 좀 아담하시네.
아, 좀 아담하신데.
어, 어, hey. 어, how long?
아, 됐어. 너보다 커. 어, 일로 와.
자, follow me.
예. 오케이, 예, 예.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아, 빨리. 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hey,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빨리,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다 커. 다 커, 나보다 얼마나.
야, 벌써 지금 네 분이야.
어, 여기 좋다.
어? 야, 여기, 야, 이거 무슨 거리냐, 여기?
코, 야, 여기 진짜, 어? 너.